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동영상을 올려보는데요. 오늘은 팬시 문구를 만들어 볼 거예요. 미니어처 그만둔 건 아니고요. 그냥 오늘 하나쯤은 특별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종이 포장 봉투를 만들어 볼 건데요. 정말 준비물도 간단해요. 핑킹 가위, 문방구에서 2,000원에서 3,000원 정도면 사는데요. 이건 3,000원이에요. 풀, 색테이프, 다른 이름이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난다. 색종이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손, 그건 당연히 필요한 거 있죠? 먼저 만들어 볼게요. 종이를 반으로 접는데요. 풀을 붙일 곳만 이렇게 살짝 남겨서 접습니다. 그런 다음에, 아이고, 죄송해요. 풀로 이렇게 풀칠한 다음에요. 붙여주세요. 그런 다음에 밑에 부분을 위로 올리고요. 잘 보세요. 위를 이렇게 해서 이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꾹 눌러서, 에이, 왜 안 돼? 이렇게 안 펴질 때는 샤프로 안에를 꾹꾹 눌러주시는 게 최선의 방법입니다. 꾹 눌러주셨으면 이걸 밑으로 접고요. 뒤에도 이렇게 접고요. 끝났고요. 아이고, 접고요. 이것도 안으로 접는 거예요. 밖으로가 아니라 안입니다. 입니다. 그리고 옆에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쪽 다 이렇게 한번 접었다 이렇게 펴세요. 피셨죠? 피셨을 거라고 믿고요. 테이프로 윗부분을 막습니다.
윗부분을 막고요. 밑으로 이렇게 쫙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펴야 되겠죠. 손으로 이렇게 펴는 것보다는 가위 같은 종류로 이렇게 해주셨으면요. 접으세요. 다짜고짜 접어야 되겠죠. 어허. 그냥 무조건 접으세요. 접어야지 살아요. 알았어요? 아무렇게 접지 마시고요. 이렇게 접어주면 더 편하게 접을 수 있다는 걸 잊지 말아주시고요. 또 구겨졌어. 씨. 아따 짜증나네. 이렇게 해주셨으면 접고요. 핑킹 가위가 등장합니다. 시싱 시싱 소리가 시싱. 며칠 전에 샀어요. 이거 하려고. 이렇게 하셨으면 딱 예쁘죠? 이렇게만 해도 예쁘지만 핑 색테이프로, 아 진짜 마스킹 테이프, 맞아 마스킹 테이프로 이렇게 모양 마지막으로 다듬어 주시고요. 다시 펴서요. 안에 다시 꼼꼼하게 펴주세요. 꼼꼼하게 피셨으면 접어서 이렇게 하면 종이 포장 봉투 완성입니다. 이해 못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러면 차근차근 다시 잘잘 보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먼저 종이를 반으로 접고요. 풀칠할 부분을 조금 남겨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풀칠할 부분에 풀칠을 하고요. 그거를 종이로 쓱 접고요. 붙이고요. 풀로 되어 있는 걸 붙이고요. 그리고 붙이셨으면 바로 밑에 있는 거를 앞으로 접어주시는 거예요. 앞으로 접어주신 다음에 알죠? 제가 세모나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필 때는 마스킹 테이프 밑에 붙여주시고요. 그리고 한번 옆으로 접을 때는 한 번만 접으셔도 충분하니까 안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접으셨으면 딱 다시 피고요. 그런 다음에 안으로 종이 같은 걸 이렇게 꾸직꾸직 넣어가지고 펴주세요. 그런 다음에 핑킹 가위로 마지막에 자른 다음, 접은 다음에 핑킹 가위로 이렇게 자르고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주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다 설명했고요. 그럼 이만 안녕.